고스트볼ZERO 두번째 이야기 스마일러송 같이 불러볼까요? 유행하는 스마일 챌린지 하리 현우 장난당했죠. 영상 보고 기절한 현우 스마일러 만났어요. 장난이 심해지는 아이들 스마일 퀴즈 되었고 묶인 하리 옆에 시한폭탄 리온이 구해주었죠. 방송에 나온 스마일러 최면에 걸려 했지만 하리의 쿠키맨 소환 스피드업 각성했어요. 스마일러 물리치고 신비요술 기억 지웠고 다시 만난 리온에게 가인의 힘 물어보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